코난입니다.
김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입니다. 지난 시간에 계속 저희가 카트리지, 턴테이블, 뭐 이런 아날로그 제품들로 이어나갔는데요. 오늘은 진공관 앰프입니다. 아, 요즘처럼 겨울철에 상당히 춥고 뭔가 음악은 당기고 이럴 때 집에 가면 뭔가 따끈한 게 땡기죠. 예, 청감상으로도 뭔가 따끈한 뭐 이런 것들이 좀 땡기는데, 아, 음악 들을 때 진공관 앰프를 켜서 음악을 들으면 그런 온기랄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느껴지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진공관 앰프를 좀 준비했습니다. 진공관 앰프는 사실 어, 앰프는 이십 세기 뭐 초중반부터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죠. 어, 초반에는 트랜지스터가 없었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웨스턴 일렉트릭이나 뭐 이런 막 혼 스피커, 뭐 백 디비가 넘어서는 이런 스피커를 어, 핸들링 할 때 진공관 앰프를 썼었어요. 삼극관 앰프, 뭐 삼 와트, 오 와트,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엄청나게 작은 출력의 진공관 앰프를 많이 썼었죠. 그러다가 이제 스피커 메이커들이 조금 더 높은 다이내믹 레인지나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그 진동판 자체나 뭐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잖아요. 코일이나 마그넷 뭐 이런 것도 훨씬 더, 어, 상향 조정돼서, 어, 그런 스피커들을 만들면서 앰프의 많은 출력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공관 앰프가 조금씩 사라지고 트랜지스터가 이제 득세를 하게 되죠. 네, 그러면서 뭐 지금까지 계속 이제 흘러오고 있는데, 지금은 뭐, 어, 트랜지스터 앰프들 뭐 몇백 와트, 뭐 천 와트 나오고 막 이런 앰프들도 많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공관 앰프가 여전히 좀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 트랜지스터로 이제 전환되던 시절에는 진공관 앰프가 이제 뭐 에스엠비라든가 전체적인 대역폭이라든가 이런 것들 여러 부분에서 좀 트랜지스터에 비해서 좀 떨어지기 때문에 진공관 앰프는 이제 더 이상 안 만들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절대 아닙니다. 소스 기기, 아, 소스 쪽에서도 엘피는 이제 더 이상, 아, 팔십 년대에 이제 씨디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엘피는 아무도 안 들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오히려 엘피 르네상스를 맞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진공관 앰프가 이런 여러 그 단점이나 약점 속에서도 지금 현재도 여전히 사랑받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김편님?
일단 시각적으로 그 따뜻한 벽난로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
네.
따뜻하고.
네, 그런 것도 있죠.
그렇지. 그러니까 트랜지스터 앰프는 트랜지스터가 그 섀시 안에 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듣는 사람하고 무슨 교감이 이루어진다는 뭐 이런 상징 같은 게 없잖아.
네. 음.
근데 진공관 앰프는 일단 자신을 달궈서 소리를 내는 그 시각적으로 그걸 보여주잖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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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봤을 때는 그 시각적인 이미지가 가장 크고, 두 번째는 사실 이미지만 갖고서 진공관 앰프가 살아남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네. 그렇죠. 그거는 그냥 단순히 좀 심리적인 부분이고, 예.
음, 그렇지. 두 번째로 이제 내가 생각하는 진공관의 매력은 뭐냐면은 증폭의 linearity야.
네.
선형성.
네.
그러니까 요만한 입력 신호를 줬을 때 확대 복사되는 게 이제 증폭이잖아.
네.
그런데 이것이 계속해서 일정한 기울기를 갖고 증폭이 된다.
네. 네.
그런데 트랜지스터나 오극관만 하더라도 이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거든.
네.
그러니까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의 증폭 기울기가 다, 달라지는 거야.
네.
그러니까 고음 증폭 다르고 볼륨 높였을 때 다르고 출력 높였을 때 다 다른 거야.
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우리가 자연에서 듣는 음악하고는 완전 괴리가 생기는 거지.
네. 네.
그런데 진공관 그 중에서도 이 삼극관은 그 증폭의 선형성이 일정 구간에서 일정한 기울기를 가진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가, 가장 자연에 가까운 소리를 들을 수가 있다.
네.
이렇게 이게 두 번째가 가장 매력인 이유겠지.
네. 그렇죠. 음질적인 부분에서. 예.
그렇지.
어, 저는 뭐 예전에 뭐 여러 가지 뭐 진공관 앰프는 많이 사용했었는데, 어, 최근에 제가 집에서 쓰는 거는 이 프리마 루나라는 앰프예요. 그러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앰프인데요. 이 진공관 앰프를 제가 한, 한 이 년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전에 이제 전작, 지금은 에보 사백을, 사백 인티 앰프를 쓰고 있고, 그 전에 다이얼로그 프리미엄 에이치피를 썼었고, 이 제품을 좀 오래 쓰게 된 이유는 왜 저는 대부분 그 겨울에 많이 쓰다가 그 좀 뜨거워지면은, 날씨가 좀 더워지면은 좀 갈아타요.
음.
트랜지스터도 갈아타고 그랬다가 이제 또 다시 좀 겨울이 오고 뭐 가을이 오고 이러면은 다시 진공관 앰프를 꺼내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진공관 앰프를 저는 어제도 좀 집에서 영화를 보는데 그 이 인티 앰프를 썼어요. 그 진공관 앰프에 그런 기능이 잘 없는데 그 홈시어터 바이패스 기능이 있습니다.
나, 음,
그래가지고 요즘에 어 집에서 영화를 보거나 뭐 넷플릭스의 드라마를 볼 때도 이 진공관 앰프를 켜놓고 막 쓰고 있는데, 그 이 진공관 앰프를 선택한 이유 중에 그것도 하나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진공관 수명이 어 일반적인 진공관 앰프에 비해서 어 거의 두 배가량 길고, 그리고 내구성이나 어떤 protection 회로, 보호회로 상당히 잘 돼 있고, 그래서 기존의 진공관 앰프에 대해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이 진공관 앰프는 어, 좀 수명이 짧을 거다, 뭐 그런 편견.
음.
그 다음에 어, 좀 너무 뜨거워서 좀 위험하다, 아니면 뭐 보호회로나 이런 것들이 잘 작동을 안 해서 뭐 망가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상당히 뭐 다루기 좀 힘들고 약간 불편하고 음.
음.
위험할 것 같다, 그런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근데 사실 이 프리마루나 제품을 써보면서 저도 그런 편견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음.
네. 김편님, 제가 지금 이제 얘기할 브랜드에 대해 어떤 공통점을 한번 맞춰보세요. 음. 퀴즈입니다. <laughs> 첫 번째 필립스, 그 다음에 실텍, 그 다음에 반데널, 그리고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그림오디오, 그리고 아, 또 하나는 이거는 오디오 브랜드는 아니고 어, 음반 그 레이블인데 채널 클래식스.
음. 이게 고, 공통점이 있다고?
이, 이 브랜드들의 공통점 뭘까요? 네,
영어?
그렇죠. 국가입니다. 국가.
어, 네덜란드야?
네. <laughs> 네. 네, 아니, 너무 힌트를 너무 쉽게 드렸네요.
어, 어, 그, 아, 그러네.
네.
아, 그림오디오도 네덜란드야?
네, 네.
어,
그러니까 네덜란드는 우리에게 가장 유명한 거는 뭐 필립스죠.
음,
필립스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예전에 엄청난 그 전성기를 많이 구가했었었고, 이제 마란츠와의 어, 그런 역사도 있고요. 음. 지금은 영상기기라든가 티비나 이런 쪽으로 뭐 주력하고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과 어, 연계돼 있지만 예전에는 음향 쪽에서 아주 깊게 관여했었고, 필립스 출신 엔지니어들이나 뭐 그 녹음 관련, 음악 관련, 옛날 필립스, 필립스 레이블도 있었잖아요.
그치.
예, 이쪽에 출신 사람들이 지금 업계에서 상당히 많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 오늘 소개해드릴 이 프리마 루나도 네덜란드 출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프리마루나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일반적으로 어, 프리마루나 그 자주 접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분리형 제품입니다. 어, 대개 사람들이 지금 인티앰프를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에보 백, 이백, 삼백, 사백.
음,
네, 그리고 최근에 뭐 EVO 삼백 하이브리드 인티도 나왔고요.
그치.
근데 그 진공관 앰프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진공관 앰프도 얘네가 풀 라인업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뭐 제품명도 똑같아요. 에보 백, 이백, 삼백, 사백 이렇게 있고, pre와 파워 각각 다 분리된 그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일단은 pre부터 좀 알아볼까요? 예, 프리앰프는 지금 저희 중간에 있는 이 제품입니다. 일단은 진공관은 중간에 아, 초단 십이 에이유 칠, 네, 두 개 쓰고 있고, 양쪽 사이드에 이제 두 개씩 이게 전압 증폭하는, 어, 진공관이 이것도 똑같습니다. 형반은 십이 에이유 칠 쓰고 있고요. 중간에 이게 좀 커다란 진공관 두 개는 이제 정류단, 정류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앞에를 보면은 이쪽이 이제 볼륨이 있습니다. 볼륨, 볼륨단은 일단 리모컨을 지원하고요. 리모컨을 지원하고, 어, 알프스, 알프스에서 나온 아주 좋은 볼륨이죠. 블루벨벳, 블루벨벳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 selector 있고요. 뭐 다음에 이거는, 어, 좀 특이한 점은, 어, pre 쪽에서 gain 이득이 구 점 칠 디비 정도? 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대신, 어, 진공관 앰프에서 좀 문제가 되는 약간 고역의 어떤 phonic 노이즈, 진공관 앰프들이 그런 phonic 노이즈, 노이즈가 좀 큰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 제품은 그런 부분에서 무음 시에 볼륨을 상당히 높여도, 어, 트위터나 이쪽에서 잡음이 정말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프리앰프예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김편님 파워앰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까 이제 코난이 말한 것처럼 구 점 칠 디비, 이게 이제 정수배로 환산을 하면 세 배거든.
네.
삼 점 공일 배인가 그런데 이거는 진공관 프리앰프로서는 정말 낮은 수치야. 보통 십오 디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많은데 그게 왜 진공관 프리앰프 gain이 높냐면은 진공관 파워앰프 gain이 상대적으로 티알보다 낮아서 그래.
그렇죠. 네. 아, 네.
그래서 총 그 pre와 파워 gain 합친 거는 비슷해야 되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진공관 pre가 역대 높았었는데 지금 얘는 구 점 칠 디비로 낮은 편이지.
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지금 소개해드릴 EVO 사백 파워앰프는 상대적으로 다른 진공관 파워앰프보다 gain이 높다.
네. 그렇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이쪽에서 좀 더 보상해 주는 거죠.
그렇지.
파워 쪽에서.
총합은 비슷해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EVO 사백 파워앰프의 경우 triode 모드로 할 때는 이십사 디비, 그리고 울트라 리니어 모드로 할 때는 이십육 점 오 디비, 그렇게 해서 총합은 다른 진공관 앰프랑 비슷한, 하지만 pre 쪽에서 gain이 낮기 때문에 좀 더 아까 코난이 말한 phonic noise를 최소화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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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작은 볼륨에서 갑자기 볼륨이 커지는 그러한 불상사도 막을 수 있다.
네. 음, 음. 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EVO 사백을 보면 지금 두 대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게 지금 스테레오 앰프, 파워 앰프지만 하나를 더 붙이면 손쉽게 monoblock으로 쓸 수도 있다.
네. 모노. 네.
그 뒤에 보면은 스테레오, 모노 이렇게 스위치만, 딥 스위치만 이렇게 하면 되게끔.
네. 네.
아주 편리하게 아주 쉽지.
세팅이, 세팅이 아주 쉬워요. <laughs> 네.
아주 쉽. 그러니까 복잡하지가 않지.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이엘삼십사를 그러니까 스테레오로 쓸 때는 채널당 네 개씩 총 여덟 개 써갖고, 그지?
네.
채널당 네 개니까 두 개, 두 개씩 push-pull로 하는 클래스 에이비 진공관 파워앰프고, 요쪽이 빔관 케이티 일오공을 역시 여덟 개, 채널당 네 개, 그러니까 두 개, 두 개씩 push-pull로 구동하는 EVO 사백 파워앰프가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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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앞에 초단에는, 그러니까 전압 증폭을 담당하는 초단에는 아까 이 프리앰프랑 똑같이 쌍삼극관인 십이 에이유 세븐, 그 다음에 이 드라이브관 두 개는 말 그대로 출력관을 드라이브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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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역시 똑같은 십이 에이유 세븐 이렇게 해서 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보면은, 어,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똑같은 파워앰프거든요. 왼쪽에, 오른쪽에. 근데 이쪽에는 진공관을 이엘삼십사를 썼고 음. 이쪽에는 케이티 일오공을 썼어요. 근데 일반적인 파워앰프 같은 경우, 진공관 앰프 같은 경우는 뭐 인티, 인티앰프가 됐든 파워앰프가 됐든, 어, 진공관을 바꾸면 이제 바이어스를, 어, 별도의 그 측정 장비를 가지고 이제 바이어스를 맞춰 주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필요가 없, 없어요. 일종의 어댑티브 이제 바이어스 세팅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 파워앰프에 그 호환되는 진공관 굉장히 많죠.
음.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요 앞에서 봤을 때 오른쪽 측면에 그 스위치가 있어.
네, 그렇죠.
위, 위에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은 high bias 그래갖고 네네.
네네.
케이티 일오공, 케이티 팔십팔, 케이티 일이공 이렇게, 그러니까 그리드 전압이 상대적으로 높은 쪽을 관을 꼈을 때 그 위에 스위치를 누르면 되고, 이엘삼십사처럼 케이티 일오공보다 낮은 그리드 전압이 낮은 경우에는 그 밑에 로우 스위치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그치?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큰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아까 코난이 말한 adaptive auto bias 회로가 작동해서 실시간으로 미세 그리드 전압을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전원부에서 그 해당되는 그리드 전압을 공급을 해주는 거지.
네. 네. 네.
그래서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케이티 일오공의 그리드 전압은 마이너스 십사 볼트, 그리고 이엘삼십사의 그리드 전압은 마이너스 십 볼트.
네.
그러니까 상대 저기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옆에 변환 스위치만으로 큰, 크게 구분을 해준 다음에 미세 조정은 실시간으로 adaptive auto bias 회로를 통해서 조정을 해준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어, 다양한 또 입출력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프리 파워 이 분리형으로 가면은 밸런스 밸런스 연결이 가능해요. pre와 파워 사이에. 그 일반적으로는 인티앰프, 이, 어, 에보, 에보 시리즈 인티앰프에서는 이제 밸런스 입출력 이런 것들이 다 생략이 되어 있는데, 이 분리형으로 가면은 밸런스 출력에서 파워 앰프의 밸런스 입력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앰프 출력 같은 경우, 어, binding post를 보면은 사 옴, 팔 옴, 그 다음에 십육 옴 이렇게 세 개의 탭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모노로 그 연결을 하게 되면은 출력이 정확히 두 배가 되죠. 이엘삼십사 기준으로 ultra linear mode. 아, 그 설명을 안,
아, 우리가 출력을 설명을 안 드렸네.
네, 출력은 칠십 와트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엘삼십사를 썼을 때 ultra linear mode일 때 칠십 와트고 triode mode, 즉 삼결 접속을 선택을 하면은 삼십팔 와트.
네네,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그 ultra linear mode와 triode mode의 그 차이.
음. 어, 그러니까 정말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은 triode mode, ultra linear mode는 일단 오극관이나 빈관에서 사용이 되는 음질 개선책이다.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triode mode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오극관은 극이 다섯 개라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런데 삼극관, 그러니까 삼결 접속 triode mode는 말 그대로 세 극만 이용을 한다 이거지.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오극관을 밑에서부터 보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여기 grid가 있으면은 밑에 전자를 방출하는 cathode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cathode에서 방출한 전자가 모이는 위에 plate가 있는데 요 세 개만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삼극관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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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극관은 뭐냐면 요 사이에 grid가 두 개가 더 있는 거지.
네,
제일 그리드, 제이 그리드, 그 다음에 plate인데 삼, 삼극, 그러니까 삼결 접속, triode mode 접속은 뭐냐면은 이 일 grid를 plate에 연결을 하고 이 grid를 cathode에 연결을 해서 결국 실제적으로는 삼결 접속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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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삼극관처럼 작동을 하는 거지.
네, 네,
그런데 ultra linear mode는 뭐냐면은 이 일 grid를 plate에 접속을 할 때 이 배선이, 이 전기줄이 출력 trans 일 차 권선을 지나가는 거야.
네, 네.
어, 왜 그러느냐? 그렇게 되면 이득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출력을 좀 더 높일 수가 있다.
높일 수 있죠. 네,
그리고 임피던스를 낮출 수가 있다.
네,
요 두 가지 때문에 ultra linear mode인데, 그러면 왜 linear라는 말이, 그것도 앞에 울트라, 초 linear라는 뜻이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빈관이나 오극관을 그대로 쓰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증폭의 linearity가 삼극관보다 어, 선형성이 떨어지는데, 이 ultra linear mode를 하면은 어차피 접속은 삼 결 접속이 되니까 linearity를 확보를 할 수 있다.
네. 선형성. 네, 네. 네.
선형성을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울트라 리니어라는 말을 쓰, 쓰게 된 거지.
네.
그래서 통상 울트라 리니어 모드가 같은 오극관을 써도, 같은 빈관을 써도 tri mode보다 출력이 더 높게 나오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EVO 사백 같은 경우도 이엘 삼십사를 쓰면은 울트라 리니어 모드에서 칠십 와트, triode 모드에서 삼십팔 와트, 케이티 백오십 같은 경우는 울트라 리니어 모드에서 팔십구 와트, 그리고 triode 모드에서 오십일 와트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네. 네. 네.
아, 이거 외우느라고 힘들었어.
네. <laughs> 이번 첫 번째 시간은 뭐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인 전반적인 설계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프리마루나에 대한, 어, 이야기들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실질적인 성능이 어느 정도 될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음악을 들으면서, 그리고 요, 어, 이엘삼십사 뿐만 아니라 케이티 백오십을 장착해서 실제 음질적인 차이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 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